지난 시간에 안익태 작곡 애국가가 대단히 찬송가스럽다 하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 그 증거를 하나 대보겠습니다. 이혜영 교수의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안익태의 한국 환상곡은 마지막에 만세로 끝나는데, 현재 버전은 만세로 끝나는데 그게 한때 아멘으로 끝난 적이 있었대요. 그 부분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만세 나오는 부분을 아멘으로 한번 상상해서 들어보시면 그 부분의 특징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만세 부분에 아멘을 넣어서 들으면 어떤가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아요.
현재 안익태 애국가에 대해서는 너무 찬송가스럽다 하는 그 지적은 계속 있었어요. 한국 환상곡의 마지막 부분에 만세로 끝나는데 이 만세 부분의 그 코드가 4도에서 1도로 바뀌는 거래요. 저야 뭐 음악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뭐 그런 게 있는 모양이에요. 이거를 변격 종지라고 그러는데 이 변격 종지는 아멘 종지라고도 한대요. 그러니까 기도하거나 뭐 그러면 끝에 아멘 하잖아요. 아멘 할 때는 이 조를 써야 된다는 게 변격 종지. 뭐 갑자기 변한다 그런 소리겠죠. 그 찬송가의 아멘도 이런 변격 종지를 쓰고 한국 환상곡의 만세 부분도 변격 종지를 끝나는데 안익태 선생은 1953년판 한국 환상곡에서 현재로서는 이제 만세로 되어 있는 부분을 아멘으로 고쳤었다고 그래요. 잠시. 1년 뒤에는 다시 그 만세로 바꾸지만요. 진정임이라는 분이 이거에 대한 연구를 하셨답니다. 애국가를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이냐, 계속 놔둬야 될 것이냐 하는 그런 논의는 계속 이어져요. 그래서 이게 경향신문이 1964년에 그 시리즈로 한 그 시리즈 기획 기사의 두 번째 순서예요. 어떻게 고쳐져야 하나 뭐 그런 얘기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안익태 선생이 한 얘기가 나와요. 애국가가 너무 찬송가스럽다 하니까 이제 안익태 씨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노래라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노래라면은 그거는 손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애국가는 또 기독교적 색채와 함께 굉장히 구한말적인 그런 정서도 있어요.
현재 애국가 4절은 이기상과 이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충성을 다해 국가에 대한 충성이니까 그렇게 왕조스럽지 않은데요. 애국가의 가사 작사자는 윤치호 선생으로 알려져 있죠. 이 붓글씨는 윤치호 선생이 1945년에 가족들한테 써준 거래요. 1907년에 자기가 만든 시다. 윤치호 씨는 감리교 쪽에 아주 1인자였으니까요. 일제시대 조선 기독교에서. 거기도 보면은 1945년 시점에서 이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래서 윤치호 씨의 원래 시, 이거는 1906년에 윤치호의 찬미 수록곡에도 있고 또 1907년에 윤치호작 찬송가집에도 담겨 있다는데 거기는 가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님군을 섬기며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윤치호 씨는 기본적으로 구한말 사람이니까요. 이게 이제 1970년대 시점에서 어문연구회에서 애국가를 고치자 하는 상충된다는 거죠. 기독교적으로 하느님이 보호하사도 있고 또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이거는 굉장히 민족주의잖아요. 그죠? 황실 찬양도 담고 있으니까 황실도 찬양했다가 하느님 만세하다가 다시 민족주의도 있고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예요. 이런 식의 애국가를 고치자 하는 거는 계속됐대요. 1960년대에는 경향신문이 이런 특집을 마련했었고, 70년대 들어서는 어문연구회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던 것이고, 또 좀 웃기는 거는 <laughs> 80년대 전두환 시대에 국가를 새로 만들자 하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대요. 안호상 씨가 위원장이 되고, 유진오, 백낙준, 이희승 씨 이런 사람들이 위원이 돼가지고 국가제정위원회, 국가를 새로 만들자는 거죠. 근데 이런 움직임을 보이자 기독교계에서 아주 날카롭게 반대를 했대요. 절대로 안 된다고. 경향신문 83년 5월 3일자인데요. 새 국가재정운동 중지하라 하고 기독교 지도자협회에서 성명을 냈대요. <laughs> 화합을 해친 행동이라고. 근데 웃기죠? 왜 <laughs> 국가 차원에서 애국가 곡조가 너무 찬송가 쪽고 또 애국가 가사도 여러 요소들이 상충한다 해서 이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저 좀 웃겨요. <laughs> 이게 민족주의를 동원할 필요가 있죠. 워낙에 정통성이 없으니까. 저는 이 면면들을 봐서도 참 어떤 면에서 굉장히 창피해요. 안호상 씨는 그 시인 모윤숙 씨의 남편으로서, 모윤숙 씨는 유명한 친일파였으니까요. 안호상 씨는 민족주의 성향이 있긴 하지만 친일한가요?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다 기록들이 다 남아있으니까.
뭐 백낙준 씨도 마찬가지고 이승 씨도 마찬가지고 다 친일 그거를 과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또 애국가를 새로 만들자고 또 이렇게 <laughs> 했으니 이것 자체도 되게 웃긴 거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좀 다른 문제긴 한데요. 친일파의 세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 최남선으로 대표되는 케이스가 있고, 이광수로 대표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 드러나지 않은 친일파 이런 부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 바로 대표 선수가 안익태 선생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를 다음 시간에 좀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